컷, 오케이, 네. 이어서 찍읍시다. 오케이.
부릅뜨고 쓸만한 선수도 찾고.
그 초반에 조금 타이트하게 붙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한 번 더 해서 조금 타이트하게 해볼게요.
네. 뭐야?
그게 말이죠. 제가 그러니까 기억이 좀 이렇게, 그러니까 그게 어떻게 보면 처음 본 한국 영화는 아닐 거예요. 그냥 기억 속에 있는 한국 영화, 엄마 없는 하늘 아래. <laughs> 그게 제가 우리 옛날에는 간혹 이제 시골에서 이렇게 왜 이렇게 이제 그 시나 군 이런 데서 오는 버스들이 와가지고 이렇게 학교 운동장에서 밤에 틀어주는 영화, 그때 그렇게 봤어요. 물론 그때도 이제 극장 영화들이 많이 상영되고 있었지만 좀 더 이제 다양하게 영화들을 갖다가 우리 일반 우리 뭐 시민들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그 당시에는 그렇게 상영을 많이 했었으니까. 네.
그럼 어린 시절에 극장 가서 좀 영화 많이 보셨었나요?
사실은 그렇지 않았어요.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저희들이 성장할 때에 예를 들어서 특히 이제 중학교, 고등학교 이럴 때에 예를 들어서 뭐 영화를 보러 간다는 것은 단체 관람을 제외하고는 일단은 저희들은 일단 뭐 만약에 영화를 보다가 걸리면 예, 뭐 유기정학이든 무기정학이든 뭐 이런 식으로 굉장히 그것이 예, 나쁜 일이었어요. 그러니까 학교에서 단체로 허락한 영화가 아닌 다른 영화를 보거나 또는 그 공간에 가는 것 자체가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예, 조금 좋지 않은 그런 정서들이 굉장히 팽배해 있었던 것 같아요. 근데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1960년대 이후에 1970년대로 넘어오면서 영화 악법이 만들어지고 그 이후에 이제 한국 영화들이 뭐라 그럴까요? 되게 이제 조금 외설스럽거나 이제 이런 영화들이 주로 그 당시에 많이 나오다 보니까 영화에 대한 전반적인 이미지 자체가, 한국 영화에 대한 이미지 자체가 그렇다 보니까 일단 극장이라는 공간은 되게 불량스러운 공간이다라는 인식이 좀 더 컸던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 그 당시에는 극장에 가는 것 자체가 합법적이지 <laughs> 않았기 때문에 예, 상대적으로 저희들 특히 중학교 고등학교 때는 굉장히 극장에 가서 영화를 보는 것이 제한돼 있었다. 되게 뭐 너무나 좀 지금 생각해도 참 어이가 없기도 하고 되게 아쉽죠.
나요?
그 한국 영화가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한국 영화의 침체기가 장기화된 거죠. 예, 70년대, 80년대 그 과정을 거쳐오는 과정들 속에서 뭐라 그럴까요? 영화인들 스스로도 자괴감도 크고 일단은 패기, 뭔가에 대한 어떤 성취, 그 다음에 막 소위 말하는 키가 좀 이렇게 영화계에 좀 살아 있어야 되는데, 그러니까 도제식에 머물러 있고, 거기다가 사실은 그 시절에 헐리우드 영화들이 거의 뭐 지금 아마도 한국 영화 100년사에서 아마 가장 점유율이 높은 시기였을 겁니다. 한국 영화는 침체돼 있고, 그러다 보고 거기에다가 이제 그 헐리우드 영화들의 또는 전 세계에 수입될 수 있는 쿼타가 있었던 시기였기 때문에 그 쿼타의 20편을 고스란히 거의 다 뭐 20편이 다 할리우드 영화들이 들어왔던 시기였기 때문에 그 갈증들이 너무 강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시장 점유율 거의 60% 정도에 육박을 했고, 그 80년대 때의 홍콩 영화들이 거의 뭐 어디 한국 영화계를 좌지우지 했었거든요. 그래서 그것도 20%를 넘어서 사실은 10%대의 한국 영화들이 설 자리가 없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은 뭐 관객들도 한국 영화에 대한 불신이 너무 크고, 만드는 사람들조차도 자신감이 없고 뭔가 위축돼 있고, 홍콩 영화에 위축돼 있고 헐리우드 영화에 위축돼 있고 그런 시기였기 때문에 저는 오기가 생기더라고요. 왜 우리가 한국 사람들이 과거에 50년대, 60년대 우리 선배님들 훌륭한 영화들을 많이 만드셨고, 그 이후에도 물론 좋은 영화들이 계속 나왔는데 우리는 왜 여기에 머물러 있고 정체되어 있는가? 그것이 그냥 단순하게 홍콩 영화 때문인가 또는 헐리우드 영화 때문인가? 이제 그러한 부분이 아니라 우리에게 있는 게 아닐까. 그래서 나는 어떻게 보면 이제 영화계에 나와서 새로운 신인 감독으로서 발돋움을 하고 있는 그러한 상황에서 그러한 기존의 어떤 룰들을 답습하지 말고 뭔가 나부터 일단은 좀 바뀌어보자. 좀 내 룰을 만들고 내 가치를 만들고 내 이상을 만들어서 뭔가 새로운 좀 뭔가 용기 있는 그리고 꿈꾸는 영화인이 좀 돼보자라는 생각이 진짜 계속해서 갖고 있었어요. 그런 여러 가지 생각들이 이제 은행나무 침대를 만들게 했고, 그 이후에 결국은 한국형 블록버스터 그리고 과연 이 블록버스터든 아니면은 이러한 장르 영화, 세련미 넘치는 장르 영화들이 진짜 헐리우드의 전유물인가? 왜 니네들은 자기네들 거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지 모르겠다는 거죠. 그것은 어떤 나라든지 다 할 수 있고 자기의 얘기의 옷을 잘 입으면 그 국민들의 사랑을 받을 수 있는, 그 관객들의 사랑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영화들이 충분히 나는 나올 수 있다고 믿고 있었는데, 이제 그러한 부분에서 어느 정도의 자신감과 용기를 준 게 은행나무 침대였어요. 아, 이게 충분히 가능성이 있구나. 그 용기가 사실은 쉬리라는 영화를 만들 수 있었던 동력이 됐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이게 관객들을 이제는 점점점 한국 영화는 재미없고 이런 공식, 그리고 한국 영화는 뭐 이렇다라는 그 고정관념 이런 것들을 분쇄시키고 여기로부터 우리 스스로 극복해서 탈출할 수 있는 그러한 영화들을 당분간은 계속해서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계속 갖고 있었고요. 그런 측면에서 분명히 쉬리는 새로운 시도였던 것 같고, 그 새로운 시도가 저의 적중대로 관객들에게 아, 얘네들이 이렇게 기운 빠져서 움츠려 있는 게 아니라 정말로 당당하고 자신 있게 이런 얘기를 하는구나. 그래서 이제 그러한 지점들이 관객들도 높이 사줬던 것 같고, 또 좀 솔직하게 그 영화를 들여다 봐준 것 같아요. 태극기 날리면은 제가 KBS 다큐멘터리 한 편을 보고 거기에서 제가 너무 이렇게 깊이 푹 빠져들어서 아, 이것을 좀 기본 골격을 유지해서 전 세계에서 볼 수 없는, 그러니까 한국에서만 존재한 전쟁 영화가 될 수 있겠구나. 그 내용을 보고 제가 이제 그런 것을 느끼게 된 거죠. 그러니까 늘 이제 저의 그 고민이 결국은 쉬리 때도 마찬가지였지만 결국은 가장 강력한 무기는 헐리우드나 다른 나라에서 가질 수 없는 그 특별함의 스토리텔링에 있다는 거죠. 그러니까 결국은 이것이 누구의 얘기이고 그 얘기가 과연 나한테 얼마만큼 찌릿찌릿하게 올 수 있는, 나에게 진짜로 이렇게 터치가 강하게 올 수 있는 그런 영화인가 그런 스토리인가가 너무 중요한데, 늘 이제 그게 무엇인가라는 거죠. 그런 부분에서 한국 전쟁과 분단이 갖고 있는 이 역사적인 현실과 그 속에서 파생되어진 KBS의 다큐의 그 할머니의 얘기, 할아버지와 헤어졌던 할머니의 얘기가 저한테는 굉장히 큰 울림으로 왔고, 이것이 우리만이 가질 수 있는 전쟁 영화의 가장 키워드다. 그래서 그걸 붙들고 이제 계속 시나리오를 만들고 작업을 했던 거죠. 근데 어떻게 보면은 이제 태극기가 나올 수 있던 가장 큰 동력은 우리의 역사이기도 하고 또는 그 실화, 할머니, 할아버지의 그 실화가 저한테 준 게 너무 크기 때문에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죠. 진짜로 그냥 아, 참 저 사람은 그냥 참 요즘 이렇게 살아가고 현실이 좀 투박하고 각박한데 그냥 같이 용기를 주고 위안이 돼줬던 그런 사람. 영화를 통해서 물론 위안도 주고 용기를 주겠죠. 그런 사람으로 그냥 같이 기억 속에서 남았으면 좋겠어요.